잘 지내고 있습니까? 날씨가 이제 많이 더워지네요. 보니까 줌으로 수업하는 친구들도 있고 학교에 등교하는 친구들도 있던데 건강 조심하고 이번에 강의는 돈에 관련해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100억이 생긴다면 뭘 할지 지금 연필이 있으면 뭐 펜하고 또 종이가 있으면 재빨리 좀 적어봅시다. 100억이 생긴다면 뭘 하시겠습니까? 좀 써볼까요? 싹. 처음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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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썼어요. 10초 줄게요. 10, 9, 8, 7, 6, 5, 4, 3, 2, 1, 땡. 썼죠? <laughs> 네. 목사님은 반은 저를 위해 쓰고 반은 이웃과 교회를 위해서 쓸 것 같아요. 예전에 한 20년쯤 전에 똑같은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100억에서 한 300억 <laughs> 생기면 그때 이제 로또가 한참 이제 그 처음 나와서 한번 걸렸다 하면 처음에 한번 한 당첨자가 한 사람 나오는 게 아니라 몇 주 만에 한 사람 당첨돼서 막 그 전에 쌓였던 걸 다 가져가는 그런 때가 있어서 한번 제대로 걸리면 한 300억 생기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기면 목사님 그런 생각을 했죠. 아, 좋은 교회를 지어서 선교 단체도 돕고 또 선교사님도 돕고 또 어려운 이웃도 많이 돕고 또 나를 위해서도 좀 쓰고 또 일부는 저금하고 그래서 미래를 대비하고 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laughs> 상상을 했었죠. 그런데 냉정하게 생각해 보니까 11조를 떼거나 감사헌금을 하거나 하는 건 그 내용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것이 아예 안중에도 없었던 거죠. 이미 여기서부터 우리는 돈에 관련한 재정의 쓰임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써놓은 거 한번 보십시오. 뭘 한다고 해놨습니까? 대부분의 핸드폰 새 거 바꾸고 컴퓨터 좋은 거 바꾸고 노트북 좋은 거 사고 뭐 이런 거 해놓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돈이 생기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 바로 이것부터가 어긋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장 돈이 생기면 아주 짧은 시간, 짧은 순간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이것이 누구로부터 나온 건지 잊어버리고 어떻게 쓸지, 어떻게 하면 그것을 가지고 재미나게 살지 그 궁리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돈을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왜 돈을 일만악의 뿌리라고 할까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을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잘 나타나 있죠. 이것을 탐내는 자, 돈을 탐내는 순간 자신을 찌르는, 굉장히 영혼을 찌르는 무기가 되어버리는 것이 바로 돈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돈에 대해서 우리는 탐을 냅니다. 목사님이 안타깝게 생각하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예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던 사람이 갑자기 돈이 많이 생기니까 더 이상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 제가 본 한 친구는 굉장히 가정이 불우한 친구가 있었어요. 교회에서 그 친구를 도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동안에는 이 친구가 교회 출석도 참 잘했었고 교회에 무슨 일이 있다면 가장 먼저 달려와서 그 일을 함께 도왔던 친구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친구 수중에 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잘 풀렸으면 하는 기도를 했지만 이런 식으로 풀릴 줄 몰랐죠. 돈이 생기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면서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돈이 생기니까 교회의 일이 자신이 하는 일과 부딪히기 시작했고 시간적으로 안 맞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렇게 주일 성수와 겹치니까 깔끔하게 그 친구 주일을 포기하더라고요. 돈이 없으면 신앙이 없어도 이래저래 교회에서 버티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도움도 어느 정도 받으니까 그것 때문이라도 버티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이 없는데 돈이 생기면 미련 없이 교회를 저버립니다. 돈이 있으니 아쉬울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 영혼을 봤을 때는 너무나도 아쉬운 것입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도 돈 때문에 시험을 당하여서 믿음을 저버리는 것, 그런 경우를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돈이 신앙의 약한 고리를 잘라버리기 때문입니다. 찔러버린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대신에 재물을 섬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재물은 헬라어 본문을 보면 맘모나스 또는 마모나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맘몬 또는 마몬으로 불리는 돈의 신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해석하자면 하나님과 맘몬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즉 맘몬의 노예가 되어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맘몬, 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죠. 돈이 많은 사람도 돈이 적은 사람도 모두가 이 돈에 대한 문제를 다 안고 살아갑니다.
먹는 거 돈이죠. 입는 것 돈입니다. 좋은 핸드폰, 갤럭시 20 울트라, 아이폰 11 프로 다 돈이죠. 나중에 여러분 커서 성인이 되어서 좋은 집, 좋은 차 전부 돈 문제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돈 문제를 돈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영원히 그것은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맘몬의 계략입니다. 어떤 차가 처음에는 작은 차 하나라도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죠. 경차. 그러다가 그것이 타고 다니면 그걸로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소형차로 넘어갑니다. 소형차에서 또 중형, 대형 그렇게 갈수록 고급으로 눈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마음에 시험이 들게 되면, 그 돈의 미혹을 받으면 그것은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시선이 더 좋은 곳, 더 높은 곳으로 흘러가고 돈이 생기면 생길수록 그쪽으로 흘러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돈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은 남자와 여자가 각각의 함정에 잘 빠진다는 겁니다. 목사님은 생각하기를 남자는 허세, 여자는 허영 때문에 이 재정적인 문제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허세란 실속 없이 과장되게 부풀린 기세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과장을 하는 것이 갈수록 과해지면 바로 이것이 허세가 되는 거죠. 실제로 그 자신은 별 실속이 없으면서 시계, 옷, 자동차 등 한껏 꾸미면 자신이 뭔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내가 싸움을 잘하느니 공부를 잘하느니 이 정도의 위세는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애쓴다고 애쓰고 그러는 상황을 보게 되죠. 현실은 시궁창이면서 그러다가 이도 저도 아닌 그런 상황을 살아가게 되는 걸 참 많이 봅니다. 반면에 여자는 허영에 잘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허영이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해석은 자기의 지식이나 경제적인 능력, 분수 등에 어울리지 않게 겉만 화려하게 꾸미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몇천 원짜리 김밥을 먹어도 되는데 굳이 몇만 원 하는 스테이크를 먹어야 된다. 생활비는 빠듯한데 수십만 원, 수백만 원 하는 명품 가방, 명품 지갑은 하나 들고 다녀야 된다고 돈을 모으죠. 실질적으로 영양가 없는 싸구려 음식을 먹어가면서 말이에요.
문제는 그 가방이 그 사람을 표현해주는 척도가 아닙니다. 원래 명품이라는 것은 최상위층이 다른 계급과 자신들을 구별하기 위하여서 가지려고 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쉽게 구할 수 없는 것을 선택하여서 자신을 치장하고 구분하는 것이지, 반대로 내가 그 명품을 가졌다고 해서 최상위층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나 현대에 와서 이것은 상업적인 이해타산과 맞물려 가지고 명품을 가지면 내가 마치 그런 최상위층이 된 것처럼 생각을 하고, 또 내가 돋보이고 내가 달라지고 내가 뭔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홍보하면서 싸구려보다는 명품을 가지려는 시대적인 상황, 가장 돈의 논리에 따라 돌아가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옳지 않은 세상적인 흐름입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손에 뭔가를 들고 있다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봅시다. 부모님이 불렀어요. 누구야? 이것 좀 도와줘. 그래서 예 하고 달려갔는데 달려가면서 양손에 무거운 것을 잔뜩 들고 막 갔어요. 그러면은 부모님은 도와줄 수 있나요? 부모님과 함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손에 있는 물건을 내려놓아야 부모님을 도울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재물을 손에 잔뜩 쥐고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교회에서 선물로 받은 문상 어디에 써요? 네? 게임 캐시 아이템 지르죠? 그 때문에 내가 이거 5,000원짜리 5,000원만 더 있으면 좀 되겠는데 하면서 친구, 니 내일 한 번만 와봐라. 니랑 내랑 같이 캐시 좀 지르자 이러면서 전도한 적 없나요? 교회를 자신의 게임 아이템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혹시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이 생기면 선의의 행동, 선한 행동을 많이 할 것이라고 다짐도 하고 계획도 세우곤 합니다. 여러분이 제일 처음에 했었던 100억 가지고 하면 뭘 할 건가에 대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좋은 선의의 행동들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쉽게 그게 안 돼요. 왜냐하면 맘몬의 노예로 끊임없이 유혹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것은 성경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굴의 잠언인 잠언 30장 말씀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무 배부른 삶도 아니고 가난한 삶도 아니라 적당히 족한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가 돈을 가지는 것, 재물을 많이 가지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이유는 아주 쉽게 하나님을 잊을 확률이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가난하면 어떤다고요? 도둑질한다. 양쪽으로 다 문제가 있으니까 적당히 좋은 삶, 내가 이것이 족합니다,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라는 삶을 살기를 바라는 이 아굴의 기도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런 것을 자유할 때, 딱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서 욕심 부리지 않을 때 우리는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처음에 했던 걸 한번 해봅시다. 100억이 생기면 뭘 할까? 아니요, 10만 원이 생기면 뭘 할까부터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잘 지켜지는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사용되고 또 풍족, 지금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자족하며 살아가는 삶. 아, 나 이 정도 있으면 넉넉합니다. 너무 풍족한 것도 가난한 것도 아니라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